네, 첫 번째 영상을 보고 왔는데, 아, 진짜 오류동에 직접 가서 돌고 온 느낌이에요.
네. 어, 제목은 동네 반바퀴였는데 마치 한 바퀴를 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음. <laughs> 크게 다 돈 느낌이죠?
예.
<laughs>
얼른 모셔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네, 모셔볼까요?
자, 나와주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laughs> 오,
예, 어서 오십시오. 어, 근데, 어, 저는 약간 좀, 좀, 좀 의아합니다.
많이 나오셨어요? 네.
그 영상 주인공이 그 김정아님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 세 분이 나오셨는데, 그럼 어떻게 매니저신가요?
네.
어떻게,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이쪽이 매니저고요.
예, 예, 예.
네.
김정아님이시고.
<laughs> 네, 제가 김정아고요.
네.
예.
네. 이쪽은?
어, 네, 저는 올해 서울 마을 미디어 콘텐츠를 가장 많이 본 사람, 네, 서울 마을 미디어 지원센터의 김승영이라고 합니다. 네.
어.
아, 예, 예.
아, 저는 두 번째 영상 제작자 강북 에프엠 마을 활동가 김선영이라고 합니다.
아. 아, 잠깐만요. 그럼 두 번째 영상 나올 때 오셔야 되는데, 어, 좀 급하셨네요.
네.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그게 아니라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예. 예.
오늘은 저희가 이 마을 미디어 특집을 준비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아예 한꺼번에 다 모셔서 이야기를 좀 폭넓게 나눠보고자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모르셨나 봐요.
어. 아. 그걸 왜 나는 모르고 있죠?
<laughs> 어, 모르셨네.
오. 아, 그 저 빼고 이렇게 다 얘기가 된 거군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길게 같이 깊이
예. 네.
네.
있게 모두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영상 제작해주신 우리 김정아님,
네.
네.
음.
또 다시 한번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어떤 일 하시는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구로구 공동체 라디오 구로 에프엠에서 마을 미디어 활동가를 하고 있는 김정아라고 합니다.
네.
아, 예.
아, 저희 구로 에프엠은 이천십삼 년부터 그 주민들이, 어, 십시일반으로 그 이제 장비를 마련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시작하게 되었고요.
음. 네.
서울마을미디어 지원센터에서 지원을 받고 계속 이렇게, 어, 유지되고 있는 단체고요.
음.
어,
작년 이제 올해부터는, 어, 자체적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어.
음. 어, 굉장히 오래된 단체네요.
그러니까요.
이천십삼
이천,
네,
년이면.
네네.
내년에 이제 십 년 차, 네, 들어가는
아,
와. 아,
단체입니다.
그렇군요.
대단하세요.
음.
근데 어떻게 이번에 그 대소문 프로젝트는 참여하게 되신 거예요?
작년부터 대소문 프로젝트에 좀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마을 미디어 단체들이 영상으로 이제 제작하는 단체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근데 저희 이제 구로 에프엠은, 어, 기존에 이제 라, 라디오 방송을 주로 하는 방송인데, 그 이제 영상 매체에 대해서 좀 확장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좀 갖고 있었는데, 어, 대소문 프로젝트가 또 지역 그 현안 문제들이나 그런 마을 이야기 그리고 그런 사회 현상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좀 조명하자,
네. 음. 음.
네.
어.
네, 이런, 어, 취지로 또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좀 한번 참여해보자 이번 기회에
음.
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네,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마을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다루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참여를 하게 되신 것 같은데, 이번에 이 서울 마을 미디어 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이 대소문 프로젝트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또 나오셨으니까 소개를 좀 해주세요.
그렇죠. 네.
음, 네, 일단 대소문은 제가 이제 대중과 소통하는 문제적 미디어라는 거의 약자이고요.
네, 네.
어, 쉽게 말하면 이제 서울 마을 미디어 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컨텐츠 제작 지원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마을 미디어에서 알리고 싶은 좀 다양하고 어, 좀 의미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널리 알릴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저희가 이제 기획부터 제작, 또 유통, 홍보까지 모두 다 이제 전 과정을 지원하는 사업을 좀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네. 오. 아, 그러니까 이 대소문이 대중과 소통하는 문제적 미디어의 줄임말이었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마을의 그 문제점만 다루는 건 아니죠.
아, 네, 물론이죠.
그 뭐 좋은 것들도 많이 다루, 다루시는 거죠.
예. 네, 뭐 보통 이제 마을의 이야기만 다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제 환경이나 올해는 뭐 이제 성소수자 이런 문제를 다룬 또 이제 지역에 있는 이슈를 좀 대중적인 그런 의제로 한번 풀어본다든지 하는 컨텐츠를 좀 많이 제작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음. 아.
어.
계단을 직접 오르내릴 수 있는 사람만이 이곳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
저희가 작년부터 진행을 했고요.
음.
올해는 저희와 같은 건물에 있는 서울 시청자 미디어 센터와 좀 협업을 해서 좀 진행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올해는 총 이제 여섯 팀의 이제 열두 컨텐츠 제작을 좀 지원을 했, 했고요.
음.
미디어 컨설팅 전문가, 또 다큐멘터리 제작자, 독립영화 제작자 이런 분들이 이제 멘토로 참여하셔가지고, 어, 이제 자신이 좀 이제 내가 컨설팅 해보고 싶다 하는 단체를 이렇게 미리 픽을 하셨어요.
네. 오.
이 단체들이 이제 선정이 되신 거고, 컨텐츠 제작을 위한 또 이제 예산도 좀 지원이 되고 하다 보니까
아.
어.
네, 컨텐츠들이 나오게 됐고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네, 네.
예, 예, 예.
오늘 저희 또 특이점 방송에 나왔잖아요.
네.
그것도 사실 지금 대소문 이제 컨텐츠를 유통하고 홍보하는데 굉장히 큰 지금 네, 중요한 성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그렇군요.
어, 저희가 좀 도움이 되나요?
예.
아, 물론이죠. 예.
아, 오늘도 나오실 때 또 머리도 이게 쉼표 머리를 하고.
좋네요.
야, 저걸 말기 위해서 얼마나 또
아.
물음표, 물음표.
노력을 하셨을까.
아, 신경을 좀
아, 예.
예.
쓰셨군요.
또 나온다니까 예, 좀 신경을.
여기저기,
감독님 좀 잘 잡아주세요.
네.
네.
예, 일부러 그런 거예요. 일부러 쉼표 머리예요.
네. 아, 그러면 저희가 먼저 이제 본 영상이 구로 에프엠의 김정아님의 영상이었는데 그 오류동 반바퀴를 주제로
음.
네.
만드셨잖아요. 이 주제를 잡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이제 서울이 도시화 속에서 이제 요즘에는 이제 아파트 공화국이라고 너무 이제 그런 건물들이 어, 즐비하게 들어선 시점에서 저희가 좀 지역에 좀 골목상권을 유지하고 계시는 그런 지역 주민들도 좀 조명하고 싶었고,
네.
어, 음.
엠씨 보시던 차차 쌤이 그 지역 주민 디제이셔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 멘트 중에 아, 이 카페가 지역에 이제 구십 점이 되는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네네. 음, 음,
어, 투박하지만 이제 변두리적인 이런 동네에서 그 골목상권 그런 것들이 좀 활성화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분이 멘트를 던지셨는데
음. 음. 음.
어,
굉장히 이제 흐뭇했고 사장님이 예전에 그런 오류동 추억들과 뭐 아쉬움, 뭐 오류시장이 예전에 뭐 활성화됐었는데 네, 좀 그런
음. 음. 맞아요. 예.
음,
것들이 어, 지금 방치돼 있어서 너무 아쉽다 이런 말씀 하셔가지고 네, 조금 이제 추억도 좀 돋고 뭐
네.
음,
그런 점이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이게 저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 삼 대가. 네. 네.
이게 요즘에 진짜 말씀해주신 대로 너무 도시화되다 보니까
네.
맞아요.
이게 동네마다 다 획일화돼 있잖아요. 그냥 아, 아파트예요, 그냥.
네, 너무 아파트만 지어져가지고 네.
예.
음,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보세요. 동네마다 이제 골목이 있고 아이들이 나와서 골목에서 어?
음, 맞아요.
뭐 공주 차고 막 그러다가 아, 유- 예.
음, 오징어 게임하고 막 이렇게.
뭐 유리창 깨진 소리 한번 들리고 아, 저, 저 누가 공 차서 깨졌나 보다 하고
네.
어,
누구야 밥 먹어라 그러면은 또 이렇게 들어가고 도시화되는 건 좋은데 또 한편으로는 또 잃어가는 게 많아서 좀 안타까운 점도 있고.
맞아요. 네네. 안타깝죠. 네.
근데 영상에서 보니까 삼 대째 이어져 내려오는 그 집이 뭐 철거된 것도 아니고
네.
음,
네.
근데 그걸 그대로 살려가지고 카페로 만들어서 그런 걸 이렇게 소개하는 점들이 저는 진짜
네.
어, 너무 좋아요.
좋더라고요.
음.
네네.
예.
네.
TBS 우리 동네 라디오라고요.
네.
거기에서 이제 일부에 대놓고 홍보라고 그 홍보를 하는 대놓고 홍보하는 그런 코너가 있었는데
어. 네네네. 음. 음.
네.
이제 거기에서 제가 삼 분짜리로 인터뷰를 취재를 한 적이 있었어요.
음.
어,
그래서 이제 그게 좀 계기가 돼서 너무 짧고 그때 사장님 인터뷰가 좀 약간 통편집이 돼가지고
음.
어,
<laughs> 네,
아, 아,
진짜요? 아, 시간 관계상 이게,
그 삼, 예, 그 이제
아,
예.
홍보 멘트하고 사모님 멘트만 나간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아,
그때 사장님 멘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네, 좀 나중에 영상 취재하러 또 오겠다고 했는데 마침 이제 대소문과 이렇게 맞물리는 지점이 있어가지고 네,
아, 아, 아.
아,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됐어요.
아니, 그, 요즘에는 이제 대형 상권 위주로 많이 뭐 진행이 되고 있긴 하지만, 근데 점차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이런 데가 좀 각광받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점점,
경리단길.
골목골목.
예, 예.
네, 맞아요.
네.
예, 그리고 다른 또 마을에도 이렇게 옛날 그대로 이제 인 데가 많이 있거든요.
음,
그
그쵸, 그쵸.
맞아요.
대학로 쪽에 가도 뭐, 뭐 이화동이나 이런 데 가면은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옛날 모습 그대로 간직한 그런 곳이 또 인기가 많고 또 많이들 찾고
맞아요.
네,
계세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도 저는 그 영상 보면서 아, 그랬으면 좋겠다. 그래야 이제 골목이 살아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거기가 유명해지면 그 주변은 또 자연적으로 이제 뭔가 사- 이게 활력이 생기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죠. 골목이 다.
예.
네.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얘기를 티비에스에서 통편집을 했어요.
아, 그거는.
그 저는 그래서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그 통편집 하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피디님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네.
기회 드릴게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아니, 하세요.
그게 삼 분짜리여서 어쩔 수 없이 그러신 거예요.
예.
되게 죄송해 하시더라고요. 네.
아니, 예, 솔직히 열받으셨죠?
네? 네, 그래서 이건 좀 너무하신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아, 잘못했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피디님이.
예. 예. 그래요. 예. 다행이에요. 예. 다행입니다. 이런, 이런, 예.
네, 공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이거 중요한 일 하신 거예요.
어, 그렇네요. 제가 대신 좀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건, 음. 그 직원이에요. 여기, 그, TBS 직원이에요.
아, 그러세요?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아, 네.
네네네.
아니, 뭐, 그런 뜻은 아니고, 워낙 삼 분짜리라서, 아, 좀 다시 만날 때 좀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네요, 지금.
근데, 저 다음 주부터 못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오늘 좀 길게 나가도록, 네, 피디님 좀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네.
아, 근데 어쨌든 그 영상 보니까 진짜 좀 정겹더라고요.
음, 그러니까요.
그 옛날 살던 동네 그런 느낌이 물씬 나서 되게 정겨운 거 있었어요.
네.
천구백팔십팔에 나오는 그런
예, 예, 예,
어,
동네처럼, 네.
맞아요.
맞아요.
뭐 세트장이
네네.
네.
아닌데, 예.
음. 아, 근데 너무 옆에서 지금 <laughs> 묵묵히 듣고 계신데, 우리 강북 에프엠의 김선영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어요?
네. 네. 음.
저도 너무 재밌게 봤어요. 또 김정아 선생님께서 너무 진행도 재밌게 잘하시고,
어, 진짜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어,
네, 정말
친근하게.
네. 아, 많이 배우신 분이네요.
전문가처럼, 네, 오디오가 비지가 않더라고요.
어, 맞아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저는 오늘 오류동 처음 와봤는데, 오, 오늘 가면 이런 느낌이겠다?
음.
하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처럼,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재밌게 보고,
어,
아.
대화로 마무리 지으신 것도 너무, 네, 유익하게 잘
아, 진짜요?
아, 정겹더라고요.
들었습니다.
오,
그러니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그러면 이번에 이 대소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서울 마을미디어 지원센터에서는 어떻게 보셨을지도 궁금합니다.
음. 네.
네.
네, 우선 이제 방금 전에 이제 선영 쌤께서 오류동 이제 처음 와보셨다고 하셨는데 저도 오늘 처음이거든요.
네. 음.
어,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구로에프엠 영상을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위치를 다 알겠는 거예요.
네.
이 앞에 길들이 그 오류, 오류동 역부터 해서 여기 들어오는 길이 다 그 영상에 나왔던 길 그대로인
오, 네. 네.
맞아요.
거예요. 그래서 앞에까지 좀 수월하게 찾아올 수 있어서 되게 일단 좋았다는 말씀 드리고
음. 네. 네.
음,
싶고요. 사실 이제 마을 미디어 단체들이 보통 이제 자신이 활동하는 이제 동네 이야기를 되게 많이 담고 싶어 하세요. 근데 이제 동네를 담는다는 게 사실 카메라 한 대만 그냥 들고 나가서 찍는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이제 뭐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우리, 내가 우리 마을을 좀 기록할 것인지 이런 부분, 기획이나 이런 문제의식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구로 에프엠 같은 경우는 이곳에서 이제 십 년 가까이 활동을 하셨고 하다 보니까 영상 곳곳에서 이 오류동을 되게 사랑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 좀
음.
맞아요.
느껴져서
어, 맞아요.
예.
되게 이게 따, 따스한 마음으로 봤습니다. 네.
네.
음.
아니, 근데 그 동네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사실 이런 영상도 못 만들죠. 예.
그렇죠. 근데 들으니까 그 오류동 반바퀴 영상이 후속편도 제작이 됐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아요.
그것도 이제 대소문 프로젝트에서 지원을 받으셨다고요?
네, 이 편은 이제 성원이라고, 어, 이 오류시장에서 어, 장사를 하시던 그런 성원시장 그 떡집 사장님의 이야기를 좀 담아내었어요.
어, 네.
그래서 이 이제 구로 에프엠 바로 옆에 있는 오류시장인데, 어, 예전에, 어, 개발 문제로 그런 지분 쪼개기나 뭐 사기 이런 것들로 인해서 네, 여기에 이제 개발이 진행되는 것들이 많이, 어, 연기되고 지연되고 그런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한 십이 년째 지금, 어, 시장이 방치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어, 이번 작품은 이제 최종호 활동가라고 그 활동가가, 어, 기획하고 제, 기획하고 제작하게 되었는데, 어, 그분이 이제 오랫동안 그 영상을 담아온 것들을 좀 이렇게 편집하고, 어, 그래서 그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네, 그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저희 이제 활동가들도 네, 이 오류시장 이야기를 지역 현안으로 좀 계속, 어, 관심을 갖고, 어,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네. 음, 네.
음.
정말 오류동에 대한 애정이 느껴지는데,
네.
음.
근데 우리 김정아님은 그 구로 에프엠에서 라디오 진행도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음.
네, 제가 원래 라디오 디제이를 하다가 네, 활동가를 한 케이스거든요.
어.
네.
아.
어.
그래서 최근담이라고 네, 인권하고 영화 그 두 축으로 방송을 하는 방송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인권담을 할 때는 그 인권 이슈나 사회 이슈 이런 것들을 좀 다루는데, 올해는 이제, 어, 지역의 구로구의 노무사님을 한 분을 모시고 어, 방송을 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택배 노동자 분들 이제 요즘에 많이 힘드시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새벽 배송 노노라고 이제 새벽 배송에 대해서 그 우리가 일상에서 어, 새벽에 누군가가 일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 인권적으로 다 행복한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해보자. 네, 그런 시각에서 그분하고 인터뷰한 게 있고, 뭐 영화당 같은 경우에는 동네 청년들하고 이렇게 소소한 영화 잡담도 좀 나누고, 네, 그것도 이제, 어, 사회현상이나 문화 인권 이슈로 포커스를 맞춰서 얘기를 하긴 하는데, 좀 이제 격식 없이 웃으면서, 네, 그렇게 하는 좀 자유, 자유로운 방송을 좀 좋아해가지고.
네. 네.
<laughs> 네.
지금, 지금처럼.
네, 그렇죠.
지금도, 네, 네, 네.
이제 자유로운 영혼이라서 좀
자유롭게.
예.
이제 대본에 너무 이제 형식에 구애받지 말고 자유롭게 하시라.
네.
네, 그래서 애드립도 하고, 네, 그런 식으로 방송을 진행하고 있어요.
어, 네.
네.
어, 어, 근데 되게 베테랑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네네. 어. 그러니까요.
예.
아예 아까 근데 대본 안 놓으시겠다고 막 그러셨는데.
예.
<laughs> 어, 제일 잘하실 거면서.
아니, 미리, 미리 보, 미리 보시, 보고 있는데 갑자기 대본 안 봐야 된다 그래서,
네. 예.
네.
네, 살짝 당황했네요.
아, 그러니까 필요 없으신데,
예. 되게
네.
이렇게.
매정해요.
네. <laughs> 그냥 가, 네.
가차없이, 시간 되면은 대부분 가차없이 뺏어갑니다.
그럼요.
어, 네,
예.
가져갑니다.
그러시구나.
네.
네네.
너무 제 얘기만 한 것 같아서 우리 이제 주민분들 얘기를.
아니요, 아니요. 괜- 괜찮습니다. 어차피,
<laughs>
네.
어차피 편집될 거예요. 예.
아, 그럼 제 얘기도 조금 하고 주민분들 얘기도 좀 하고.
네.
예.
어, 육아, 아이들 키우면서 육아로 뭐 그런 육아 문제의 가치관 이런 것들을 이제 방송에서 풀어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차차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요리 이야기, 요기, 자기 레시피, 자기만의
음.
음.
개, 레시피 이런 것도 이제 방송에서 녹여내시고, 이제 여행사 하시는 주민이 또 있으셨어요.
어. 어.
여행하던 내용을 나라의 역사 뭐 이런 걸로 좀 바꿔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됐어요.
어.
네, 그런 여러
네.
음.
가지,
어, 여러 아이템들이 있네요, 방송이.
네.
네, 너무들 다 잘하시고요.
네네.
네.
네, 개, 개개인이 너무 잘하시고 흥미 있어 하시고, 네, 개성 있는 방송으로 이렇게 성장하시는 모습을 보고 나름 뿌듯, <laughs>
음, 네.
어,
뿌듯한 느낌이 좀 들고,
음,
그러겠어요.
네, 네, 보람이 좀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어, 네네.